2025년 12월 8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. 안녕하세요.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말 잘하는 설계사보다 고객들이 줄을 서서 찾는 설계사. 과연 무엇이 다를까요? 그 비밀이 밝혀졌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설계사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고객이 먼저 찾는 고능률 설계사들의 공통점은 화려한 말재주가 아니었습니다. 바로 진심 어린 보험금 청구 서비스였습니다. 고객이 가장 아프고 힘들 때 곁에서 도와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건데요. 요즘 앱으로 청구도 많이 하시지만 복잡한 보상 문제는 여전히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저 또한 가입 권유보다 청구 해결에 더 집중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한 경고등입니다. 일본 금리가 들썩이면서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글로벌 주식과 환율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는데요. 내 변액보험 펀드는 안전한지 혹은 내 자산의 확정 금리형 안전장치는 있는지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시장 변화에 맞는 포트폴리오, 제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는 소비자 보호 소식입니다. 금융감독원이 보험사의 허위, 과장 광고와 부실한 보안에 대해 칼을 빼들었습니다. 일부 회사들이 수익률을 부풀리거나 불안 심리를 자극해 영업하는 관행을 뿌리 뽑겠다는 건데요. 내 돈을 맡길 곳, 과장 광고하는 곳이 아니라 내부 통제가 확실하고 튼튼한 회사여야 합니다. 역시 믿을 수 있는 건 삼성생명입니다. 이 외에도 2026년 별자리별 재물운을 다룬 흥미로운 기사와 월 2,000원으로 독감을 보장하는 미니보험이 나왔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. 보험은 가입할 때보다 보상받을 때가 더 중요합니다. 보험금 청구부터 자산 점검까지 아래 링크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삼성생명 재무컨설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